우리가 매일 지나치는 편의점, 카페, 식당들, 이런 가게들이 사실은 엄청나게 거대한 산업의 일부라는 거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그 놀라운 규모와 함께 우리가 전혀 몰랐던 반전까지 숫자로 아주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 숫자입니다. 117조 8천억 원. 이게 뭐냐면요. 2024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산업 전체가 1년 동안 벌어들이는 총 매출액이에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죠.
아니, 대체 이 숫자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궁금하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2024년 프랜차이즈 통계 보고서를 가지고 이 거대한 시장의 속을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모든 수부터 봐야겠죠? 이 프랜차이즈 왕국이 지금 얼마나 더 커지고 있는지 그 큰 그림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산업이 그냥 덩치만 큰 게 아니에요. 지금도 계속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가맹점 수는 4.0% 늘었고요. 종사자 수도 2.2% 늘었어요. 근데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매출액인데 무려 6.8%나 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표가 우리는 계속 확장 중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성장을 이끄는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시장의 거인들이 누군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왼쪽은 매장수 기준이고요. 오른쪽은 전체 매출액 기준이에요. 언뜻 보면 뭐 편의점하고 한식이 양쪽 다 꽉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자세히 뜯어보면 순위가 미묘하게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매장수로는 편의점, 한식, 그리고 커피숍이 탑3입니다. 근데 매출액 순위를 딱 보면 3위 자리의 커피숍 대신에 치킨 전문점이 껑충 뛰어 올라와 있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매장 수는 커피숍보다 적어도 치킨집 하나하나가 벌어들이는 돈을 다 합치니까 훨씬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떤 가게가 잘 나가는지를 봤다면 이제는 누가 이 가게들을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프랜차이즈 산업을 지탱하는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체 그림을 딱 보면요. 여성 종사자가 60.2%로 남성보다 훨씬 많습니다. 프랜차이즈 산업은 사실상 여성이 이끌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평균일 뿐입니다.
업종이라는 돋보기를 딱 갖다 대는 순간 이 평균값은 의미를 잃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성비가 그야말로 극과 극으로 갈리거든요. 가장 극단적인 예를 한번 볼까요? 제과점은요, 일하는 분 10에 8이 여성 79.1%입니다. 반대로 자동차 수리점은 어떨까요? 10에 8 이상이 남성 84.7%죠. 업종의 이미지가 성비에 그대로 나타나는 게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번 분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우리는 누가 가장 큰가를 봤잖아요. 이제 렌즈를 싹 바꿔서 누가 가장 알짜인가. 다시 말해 가맹점 하나당 돈을 제일 잘 버는 곳은 과연 어디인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가맹점 딱 한 곳당 연매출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매일같이 가는 편의점일까요? 아니면 배달앱 1위를 놓치지 않는 치킨집? 혹시 비싼 커피를 파는 카페일까요?
정답은 이 모든 예상을 완전히 빗나갑니다. 그래프 한번 보세요. 다른 모든 업종을 저 멀리 따돌리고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한 곳, 바로 의약품, 즉 약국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 데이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숫자가 얼마나 엄청난지 보세요. 프랜차이즈 약국 딱 한 곳의 연평균 매출이 무려 14억 4천만 원입니다. 이건 2위인 자동차 수리점의 거의 2배고요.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편의점이랑 비교하면 3배가 넘는 액수예요. 이건 그냥 1등이 아니라 아예 다른 리그에서 뛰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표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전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왼쪽, 매장이 제일 많은 곳하고 오른쪽, 매장 하나가 제일 잘 버는 곳의 이름이 완전히 다르죠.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발견한 아하 포인트입니다. 시장을 지배하는 규모의 논리와 수익성의 논리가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발견한 이 흥미로운 사실들을 머릿속에 확실하게 정리하고 가야겠죠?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오늘 분석의 핵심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대한민국 프랜차이즈 시장은 117조 원이 넘는 지금도 계속 성장하는 거대한 판이라는 것. 둘째, 이 판에서 가장 큰 선수와 가장 알짜 선수는 전혀 다른 플레이어라는 것. 그리고 이 둘을 통해 얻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있죠. 바로 규모가 수익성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알고 나니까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더라고요. 앞으로의 프랜차이즈 시장은 지금처럼 규모의 왕이 계속 지배하게 될까요? 아니면 약국처럼 작지만 강한 수익성의 왕들이 새로운 판을 짜게 될까요? 오늘 함께 본 데이터를 나침반 삼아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래의 시장 지배자는 누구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